빵 굽는 고양이 2편. 오케이, 시작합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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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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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잘 가죠? 아주 잘 가죠? 오케이. 빵 굽는 고양이. 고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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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7. 오케이.
맛있겠다, 빵들.
아, 아까워. 100 넘을 수 있었잖아. 오케이, 이번 다시, 이번 다시.
오게.
오케이, 영상 재시작. 오케이. 아니야. 아, 아까워. 99였잖아. <laughs> 아.
새로운 고양이 나옴.
어디? 아, 냥냥이.
영양에서 이거 쓸 거임?
어? 우와! 요! 아니야.
이거 아님 이거.
이거.
이게 더 귀여워?
새 고양이 한번 해보자. 어?
아, 고양이 써봤는데!
<laughs> 아우.
한번 써봤는데! 막판이다.
가고 있어요. 신기록을 깨고. 오케이. 갑니다. 아! <laughs> No. 갑니다. 오케이, 이번에 새 고양이 기념으로 깨주겠어, 내가. 100을.
깨면 안 돼, 고양이야. 고양이야, 안 돼.
깨워대, 냐옹!
얘는 이미 햄스터 키우고 있단 말이야. 야, 닐 배신했어.
<laughs> 아니야. 세 마리나 키우고 있긴 하지만. <laughs> 맞아요, 여러분. 제가 실제로 햄스터를 세 마리 키우고 있어요.
야,
그래서 이번에 기필코 우리 애기들의 명예를 <laughs> 아니야, 명예 정도는 안 돼.
목숨.
<laughs> 아니야. <laughs> 무슨 목숨을 걸어 잔인한. 오케이. 아! 오, 목숨 걸었으면 큰일 날 뻔했죠? <laughs> 오케이. 막판. 9. 아, 아니야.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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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아, 삘이 안 좋아. 이번엔 삘이 안 좋아. 뭐, 약간. 삘이 안 좋아, 약간. 좋진 않아, 삘이. 안 좋단 얘기도 아니고. 와, 진짜. 하셈.
Everyone agrees.
오케이, 그 고양이로 해봐. 빵 굽는 애기.
냥냥이 뚱뚱해, 약간. 냥냥이가.
근데 고양이가 빵에 날라가?
타이밍. <laughs> 그러게.
처음 알았어.
<laughs> 애기 고양이가 보지.
애기 고양이가 날아가긴 해? 야, 그리고 왜 점프가 안 돼?
<laughs> 따라라.
어이가 없어.
흑역사. 옐로베베 흑역사. 빵 굽는 고양이 첫날부터 흑역사죠. 바게트빵 연속으로 나오죠? 오케이, 내 차례.
이거 버그가 있네.
아니야. 무슨 버그야, 버그는.
점프를 했는데 내려가.
여러분, 빵 굽는 고양이한테 나쁜 말, 어? 어?
오케이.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한 판 됐고. 두 판.
갑니다. 이번 진짜로. 오케이.
죽어라.
아, 바게트빵 뭐야, 이거.
연속 4번. 신기록이다. 연속으로 4번 신기록. 여러분들, 제가 요즘 영상을 너무 안 올리잖아요. 그게
맞아요, 여러분. 써니TV, 아, 옐로베베 TV도 많이 보세요. 구독은 누르지 마세요. <laughs> 좋아요도 하지 말고요. <laughs>
아니, 제가 못 올리는 이유가 제가 요즘 너무 바쁜 일이 많아가지고.
네. 오케이, 100 넘었죠?
아!
아, 진짜 아까워! 아, 진짜! 뭐야, 153?
제가 픽스아크에 요즘 빠져가지고 죄송합니다.
백사크가 뭐죠?
픽스아크라고 게임이 있어. 이거 버그잖아!
오케이. 아, 무슨 버그야, 이게.
올라갔는데!
뭐죠? 뭐죠? 아니야, 틀려, 틀려! 오케이!
아! 왜? 근데 왜 틀리라고 했어?
<laughs> 아니야, 내가 틀리라는 게 아니었어. 뭐야.
한 판 남았죠?
아, 오케이, 인정합니다, 이건.
이번에 100 넘자.
네가 틀리래서 틀린 건데 솔직히 인정해야지.
아니, 뭔 소리야, 진짜. 와, 자존심 봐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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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존심은 무슨.
오케이. 아니야, 무슨 오케이는 무슨.
근데 태블릿 잘 되나요? 태블릿?
네, 진짜 잘 돼요.
이거 솔직히 내가 선물한 건데. 우리 엄마가.
뭔 소리야. <laughs> 아, 그럼 개인정보를 공유하면 어떡해.
<laughs> 그래야 내 영상을 많이 찾아가지.
이 판하고 끝내겠습니다.
왜?
100 넘을 것 같거든.
왜 나만 버그 걸리냐?
<laughs>
에? 오케이!
아, 끝, 끝, 영상 끝.
아, no no no!